5천만 원을 월세로 전환하는 방법 몇 퍼센트로 전환할까요? 1년당 이율 몇 퍼센트? 그리고 주택임대차 계약의 경우에 갱신되는 수가 있어요. 계약기간 만료가 오늘입니다. 근데 아무런 통지도 안 하고 흘러가 버렸어요. 이런 경우에 갱신이 되는데 갱신되는 기간은 얼마일까요? 아, 조금만 더 임차인 보호를 좀 더 한다는 생각으로 2년입니다. 법에 정해놨습니다. 아무 말도 안 하고 기간이 도과해버리죠. 이런 경우에는 또다시 2년, 옛날 계약하고 똑같이. 이게 집주인들이 굉장히 식은땀을 흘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뒤늦게 어제 끝났는데 오늘 다급하게 전화 와서 막 고성을 지릅니다. 막 법대로 할 거야 이러면서 뭐 나가야 돼, 뭐 여기 시세가 얼마나 올랐는데 전세보증금 뭐 2천만 원 더 내놔, 이런 경우가 막 있습니다. 근데 법적으로 가면 다 집니다. 그 날짜 기간 만료될 때까지 아무런 통지도 하지 않고 그 기간이 도과해버리면은 묵시의 갱신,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2년입니다. 그러니까 만약 여러분들 나중에 집주인이 되신다면은 정신을 번쩍 차리고 계약 기간이 만료될 때는 빨리 <laughs> 내용 증명을 보내가지고 전세보증금을 올리지 않으면은 뭐 계약 갱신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통지를 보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계약을 갱신하려고 할 때 요즘은 이제 또 월세 집도 많지 않습니까? 보증금이나 월세를 올리고 싶습니다. 내가 올릴 수 있는데 이 상한선이 있을까요? 상한선이 있습니다. 올릴 수 있는 상한선은 5%입니다. 주택의 경우에. 그래서 내가 만약 그 뭡니까? 보증금이 1억이었다. 그러면 갱신할 때는 5%니까 얼마까지? 1억 500만 원. 아, 근데 대부분 더 많이 올리지 않나요? 근데 더 많이 올리는 걸 거부하면 집주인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나가라 그래야죠. 나가라. 그래서 계약이 깨지고 그 사람은 이사를 가야겠죠. 어떻게 보면 소송을 걸면 이길 것 같기도 한데 집주인이 <laughs> 나가라 그럴까 봐 감히 소송을 못 걸고 그렇게 지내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법이 정하고 있는 인상의 한도는 5%입니다. 월세도 마찬가지입니다. 5%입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내가 전세 1억에 살았는데 지금 목돈이 필요해요. 사업을 하는데 목돈이 필요해서 전세를 한 5천으로 줄이고 5천만 원을 월세로 전환하고 싶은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그때 그럼 월세로 전환할 때는 이 5천만 원의 보증금을 빼는 대신 월세로 얼마 정도의 비율로 주면 될까요? 5천만 원을 월세로 전환하는 방법 몇 퍼센트로 전환할까요? 1년당 이율 몇 퍼센트?
10%. 예. 그래서 5천만 원의 10%인 500만 원. 1년에 500만 원을 월세로 주면 돼요. 그러면 계산해 보면 제가 계산을 해왔는데 41만 6천 원. <laughs> 41만 6천 원 정도를 지급하면은 내가 5천만 원을 빼서 내 급한 사업에 쓰고 월세를 매달 지급하면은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41만 6천 원짜리 계약이 성립될 수 있는 겁니다. 이것도 전환하는 비율도 우리 법이 정해놨습니다. 그리고 소액임차인을 보호하는 조항이 있는데요. 서울특별시를 예로 들면은 보증금이 9,500만 원 이하여야 되고, 보증금 9,500만 원짜리 이하인 경우에는 집이 좀 작습니다. 사실 서울 시내 워낙 비싸가지고 뭐 억해도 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한 1, 2억 가지고도 원룸 이상 나오기 힘들걸요. 아파트는 나오기 힘들 겁니다. 예. 너무 많이 올랐죠. 그래서 9,500만 원짜리 이하의 임대차인 경우에는 3,200만 원에 한해서 1등으로 보호를 해줍니다. 예. 이런 특별 조항이 있어요. 이것은 어떻게 적용을 받느냐? 나보다 앞선 근저당권이 있어도 그 근저당권을 꺾고 올라간다는 겁니다. 내가. 예. 그런데 3,200만 원이 한도예요. 그래서 9,500만 원 중에 내가 3,200만 원만큼은 어떤 경우에도 보호가 된다. 그런데 내가 전세 1억으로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한 푼도 못 받습니다. 내가 후순위면 한 푼도 못 받아요. 근데 전세가 9,500만 원 이하이기만 하면 내가 비록 후순위일지라도 3,200만 원만큼은 뛰어넘어서 1등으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좀 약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아주 소액의 보증금을 보장해 주는 거죠. 그럼으로써 복지에 기여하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이 교재를 보시면 되고, 또 주택임대차보호법 시행령에 보면은 자세한 규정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계약을 아슬아슬하게 체결해서 들어가면 좀 마음이 불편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아무튼 들어가실 때 그 전문가들하고 한번 충분히 상의를 하신 다음에 계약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또 하나의 여기서 맹점이 하나 생기는 것이 요즘은 사해행위 취소소송이라는 게 벌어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근저당권자들의 이익을 해치는 걸 알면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지 않느냐. 그래서 아까 강의에서 설명드린 사해행위 취소소송의 법리를 임대차 계약에 들어와 버립니다. 임대차 계약을 취소시켜버려요. 그래서 소액 임차인들이 떨어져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못 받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심지어 모 법원에서는 그 소액 임차인이 인생을 비관해서 목숨을 끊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액 임차인들의 경우에 진정한 소액 임차인도 있을 수 있고, 또 여러분들 사악한 술수를 쓰는 사람들은 이 가장임차인을 이용해서 방 하나에 임차인 하나씩 넣어놓는 거예요. 소액 임차인 3,200만 원 1등이니까 3,200만 원씩 1등으로 뽑아가는 거예요. 아, 그런 술수를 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 나쁘죠. 예. 그런데 우리 법이 그런 것까지 세세하게 찾아가서 물론 공격은 하긴 하지만은 그 깨트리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좀 더 인정 요건을 좀 더 강화시킬 필요가 있죠. 어떤 면에서는. 그래서 의외로 우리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임차인 보호에 매우 충실합니다. 매우 충실하고 심지어 뭐 묵시의 갱신 경우에는 계약을 그냥 2년으로 딱 만들어줘 버리지 않습니까? 1년 계약을 해도 2년이 돼버려요. 네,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임차인 보호에 아주 충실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으로 가볼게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주택임대차 보호법하고는 달리 보증금의 상한선이 있습니다. 보증금의 상한선이 서울특별시의 경우에는 보증금 4억 이하, 그 다음에 과밀억제권역, 서울특별시를 제외한 수도권의 경우에는 3억 원, 광역시나 안산, 용인, 김포, 경기도 광주시 이런 경우에는 2억 4천, 그 밑으로 여야 됩니다. 그러면 서울의 경우에 서울 기준으로 일단 설명할게요. 4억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요건으로서의 임대차 보증금 한도입니다. 보증금 3억이면 당연히 적용되죠. 보증금 4억도 적용이 됩니다. 보증금 1억에 월세 500만 원 적용이 될까요? 보증금 1억에 월세 500만 원 적용이 된다? 적용이 안 된다? 어우, 아무도 판단을 못 하시네. <laughs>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월세를 보증금으로 환산하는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세 곱하기 100을 해서 보증금과 합칩니다. 자, 앞에 설명드린 1억에 500만 원, 월세 500만 원을 100을 곱하면 얼마죠? 5억입니다. 5억에 <laughs> 여기 보증금 1억 더하면 6억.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서울의 경우에 4억, 4억, 6억은 4억을 넘죠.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적용 대상이 안 됩니다. 예, 그렇게 계산합니다. 그래서 월세 곱하기 100 해서 기존 보증금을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4억을 넘느냐 안 넘느냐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그걸 넘어서면은 상가건물 임대차의 보호법의 일반 조항 적용을 못 받습니다. 그렇게 해서 더했는데 4억은 밑이다. 그러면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대상이 되죠. 그렇게 환산 규정이 있다는 걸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아까 주택의 경우에는 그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보호를 받으면은 주택을 보호를 받으려면 주택의 인도를 받고, 그 다음에 내가 확정일자를 받고, 그 다음에 전입신고해야 되죠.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경우에도 비슷해요. 일단 상가를 인도받아야죠. 인도가 뭐죠? 인도? 내가 가서 사는 거죠. 내가 상인으로서 거기에 들어가서 점유를 개시하는 거죠. 내가 이제 여기에 장사하는 사람이다 라고 해서 점유를 개시하고, 그 다음에 전입신고 대신에 뭘 할 수 있을까요?
상인인 경우에 꼭 해야 되는 거. 여러분들 장사해 보신 분들. 아, 영업신고 비슷해요. 사업자 등록. 아, 사업자 등록. 전입신고가 바로 사업자 등록이에요. 확정일자. 확정일자는 어디서 받을까요? 아, 동사무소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우와! 아주 월등하십니다. 네. 사업자 등록을 하러 세무서에 가신 다음 세무서에 가서 확정일자도 받아주세요 라고 하면 확정일자 딱 찍어줍니다. 그래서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도 하고 확정일자도 받으시면 상가를 인도받았기 때문에 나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대상이 되는 상인으로 이제 정확하게 자리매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보호를 받기 위한 세 가지 요건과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상의 보호를 받기 위한 세 가지 요건이 서로 비슷하죠? 예, 다 인도를 받고 그다음에 그 전입신고, 주택은 전입신고, 상가는 뭡니까? 사업자 등록, 확정일자 두 개 똑같죠? 확정일자를 받는 곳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경우에는 동사무소도 될 수 있고 법원도 될 수 있고 공정사무실도 될 수 있어요. 근데 상가건물임대차 보호법의 경우에는 세무서에서 확정일자를 받아야 됩니다. 다른 데서는 받으면 효과가 없어요. 예, 상가는 그래서 다릅니다. 상가는 임대차 기간을 얼마나 보호해 줄까요? 주택은 아까 2년 의무적 보장이죠. 상가는 아, 원칙적 1년입니다. 원칙적 1년이고 1년이 지나서 내가 아무 말 하지 않으면 또다시 1년이 갱신이 돼요. 근데 내가 잘못이 없는 한 처음 임대차를 개시했을 때로부터 5년까지는 내가 갱신 청구권이 있습니다. 내가 장사가 뭐 잘 된다 싶으면은 나는 5년까지는 무조건 버틸 수 있어요. 근데 1년마다 계약 기간을 1년으로 해놓으면은 1년마다 월세나 보증금을 협상하죠. 계속. 계속 협상을 하지만은 일단 5년까지는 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증액이 될지언정. 그죠? 그래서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의 원칙적인 보호기간은 1년. 그런데 나는 갱신 청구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임대차 개시할 때로부터 5년까지는 나는 더 있겠다라고 주장을 하면은 집주인이 나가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계속 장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임차인이 세 번의 차임액에 상당하는 금액을 이루도록 월세를 안 냈다든지 또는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를 했다든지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경우에는 나는 갱신 청구권을 잃어요. 그래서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임차인이 5년의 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는 경우를 8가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뭐 복잡하게 외우실 필요 없이 내가 계약에 어긋난 짓, 거짓말 이런 걸 하지 않으면 5년은 보장된다. 이렇게 기억하면 간단합니다.